이 비염은 유전된다. 뭐 그동안 말씀하신 비염의 원인들이 주로 환경적인 거기 때문에 이게 유전적인 요인이 있을까 싶은데요. 정답은 뭔가요?
네, 유전이 됩니다.
아,
어, 외국에서 이제 보고를 한 걸 보면은 부모 중에 한 분이 알레르기가 있으면 자식은 오십 퍼센트에서 알레르기 반응이 나온다 그러고요.
네.
양쪽 부모님이 같이 갖고 있으시면 자식은 칠십오 퍼센트에서 알레르기 반응을 나온다고 해요. 또 싱가포르 그쪽 나라에서 보고한 논문에 의하면은 민족 간에도 인종 간에도 그런 게 있다고 보는데, 말레이 계통하고 중국 계통을 살펴보면은 중국인들 중에서 좀 더 알레르기 비염이 많다고 보고 있고요.
네.
또 도시와 농촌을 비교를 해보면은 보통 농촌 같은 데서 화분이나 그런 걸 많이 노출돼서 알레르기 비염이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실제로는 도시에 사는 분들이 더 많다고 하거든요.
맞아요. 예.
그런 거 보면은 유전적이나 인종이나 환경에 대한 그런 원인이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
음.